안녕하십니까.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장 박은실입니다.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문화예술교육축제 개막 포럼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모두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선보인 대한민국 문화예술교육축제는 정부와 십칠 개 광역시도 지역문화예술교육지원센터에서 시행한 전국 곳곳의 뜻깊은 행사를 하나로 묶어 성과를 공유하고 함께 의미를 나누고자 마련했습니다. 이번 행사를 마련해 주신 문화체육관광부 유인촌 장관님과 문화예술교육과 관계자 여러분들, 그리고 이번 행사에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주신 국가교육위원회 이배용 위원장님, 함께 만들어주신 한국교육방송공사 김유열 사장님, 이창기 전국광역재단협의회 대표님, 오늘 포럼의 발제와 토론을 맡아주신 조벽 석좌 교수님, 송길영 부사장님, 조현성 연구위원님과 김석구 교수님, 김영규 교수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문화예술교육은 개개인이 행복, 행복감을 느낄 수 있도록 마음의 근육을 키우고 사회적 고립감을 해소시켜주고, 어, 사회 갈등을 해소합니다. 그러나 우리, 현재 우리는 사회 모든 분야에서 큰 변화를 체험하고 있으며 문화예술 교육 정책이 시작된 이천 년대 초반과 지금의 우리가 처한 환경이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기술 발전, 인구 변화, 지역 문화 등 여러 사회적 현안에 맞춰서 문화예술 교육의 역할과 정책 전환을 새롭게 고민해야 할 시점입니다. 이를 위해 국민 모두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수 있도록 향유자 중심의 문화예술교육 정책으로 과감히 나아가고자 합니다. 누구나 더 가까이, 더 깊게 누리는 문화예술교육 목표를 위해 오늘 모이신 분들의 귀한 의견을 모아서 실질적인 정책 전환의 토대를 만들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빛내주신 대한, 어, 여러분 모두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앞으로 한 달 동안 전국 곳곳에서 펼쳐질 대한민국 문화예술교육축제를 모두 함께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내년에는 지역으로 찾아가는 보다 의미 있는 문화예술교육축제로 만나 뵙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인촌입니다. 네. 그 그냥 가볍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근데 문화예술교육 어, 이, 이 현장에 오면서 저는 타임머신 타고 벌써 꽤 오래전 이천사 년도로 돌아갔다가 지금 다시 이 자리에 온 그런 기분이거든요. 어, 왜냐하면 이천사 년도 제가 서울문화재단 대표를 할 시점에 바로 이 문화예술 교육을 어떻게 할 건가, 그래서 예술 강사를 어떻게 모집하고, 어, 학교에 예술 강사를 어떻게 파견하고, 그때 그 시작했던 그런 고민들이 지금 십오 년이 지났는데, 어, 이렇게 많이 커지고 확대되고, 어, 굉장히, 어, 예전에 비해서는 정말, 어, 훨씬 더 다양하고, 어, 좀 깊이도 있어져서 오늘 굉장히 보람은 있었습니다. 근데 저는 원래 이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 사실은, 예, 왜냐하면, 어, 항상 얼굴 귀신처럼 반을 가리고 있기 때문에 조금, 근데 되게 좋았는데 이배용 위원장님 죄송합니다. 왜냐하면 너무 내가 이렇게 내려다보는 기분이어서 어르신이 앞에 계실 땐 조금 올려다보게 자리를 했으면 참 좋았을 뻔했는데, 공간이 우리한테 주는 미치는 영향이 엄청 크거든요. 근데 성수동 이게 가장 핫플레이스고 젊은이 좋아하는 공간인데, 우리가 진흥원에서 조금 더 이 공간에 대한 의미를, 단상이 높으면 굉장히 위압적이 되거든요. 대, 대개 그 사람이 뭐 좀 커 보이고 엄청난 파워를 가진 사람처럼 보이는 거라. 예. 내려갈까요? 그냥 하겠습니다. 그냥 죄송합니다. 그 예전에 예술 강사를 처음 파견했을 때, 그때 기억이 많이 납니다. 학교에서 많은 교육을 할 수가 없었어요. 선생님이 반대하고 부모님이 반대하고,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건 우리 애는 무용할 애가 아니다, 우리 애는 연극할 애가 아니다, 우리 애는 뭐 장구치고 북치는 거 할 애가 아니기 때문에 대학 가는 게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쓸데없는 짓은 안 했으면 좋겠다. 시작에는 이 분위기가 굉장히 컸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이 학교의 예술 교육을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한 정말 많은 고민을 어, 그때부터 어, 하게 됐던 건데, 지금은 많이 이해는 합니다. 많이 이해하고 많이 받아들여지지만 아직도 우리는 입시의 문턱에 딱 걸려 있기 때문에 지금도 중고등학교의 예술, 체육 이 교육은 거의 뭐 손 놓고 있는 거죠, 사실은. 지금 그래서 그때 저희도 하다 하다 안 됐기 때문에 초등학교로 내려간 겁니다. 그러면 초등학교에서만이라도 집중적으로 해보자 뭐 해서 사실은 그 예술 강사가 그래도 명맥이 끊어지지 않고 지금까지 쭉 이어져 온 그런 결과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일본에 가서 그 문부성 장관하고 한참 이거 토론했더니 자기네들이 똑같다는 거예요. 자기네들도 입시 때문에 중고등학교 예술교육이 안 된다고, 그래서 초등학교로 자기네들도 옮겨야 되겠다고 이런 얘기를 그 당시에 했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옮겼지만 우리가 갖고 있는 제일 그 문제는 뭐였냐. 우리는 예술 강사를 처음 시작할 때 현장에서 창조적인 작업을 하는 예술가들이 학교에 파견돼서 그나마 예술가로서의 그 여러 가지 어려움을 사실은 그 또 다른 어떤 일을 통해서 부업처럼 막 이런 역할도 하게 되고 학생들에게 좋은 기회를 줄 수 있도록 만들어 보자. 어, 그랬, 그랬어요. 근데 사실은 기능만 가지고 갔기 때문에 어, 우리가 예술교육 하겠다는 의미 중에 제일 큰 거는 아이들을 무슨 연극 배우가 되게 하려고 음악가가 되게 하려고 무용가가 되게 하려고 가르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말하자면 아이들이 자신을 발견하게 하고 사회에 자신의 역할이 뭔가 눈뜨게 해야 하고 서로 관계와 관계를 서로 알아가게 하는 굉장히 이런 예술적 상상력과 그런 창조성을 통해서 자아를 깨달아가게 하는 그런 예술 교육을 굉장히 하고 싶었는데, 당시에는 사실은 우리 선생님들 중에서 그런 교육을 받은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여러 그 답을 찾으려고 하다가 어, 미국에 가보니까 링컨 센터가 예술교육 굉장히 잘 돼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하다못해 그때 학교 선생님 두 분, 우리 재단 직원 뭐 이렇게 해서 여름방학 때 연수를 보냈던 기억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어, 지금은 많이 좋아졌지만 아까 간담회 잠깐 통해서 얘기 드린 걸로는 아직도 선생님들에 대한 재교육, 그리고 어, 정말 이 예술교육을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그런 방법론적인 그 교육과 연구가 더 필요하다. 이런 그 우리 간담회 같이 하신 분들 의견을 오늘 들었어요. 그래서 아, 아직도 그런 부분이 좀 어, 모자라구나. 그래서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정말 예술 교육을 잘 할 수 있는 어, 그런 선생님들을 더 많이 어, 키워내서 아이들과 만나게 해야 되겠구나, 이런 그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뭐 올해 정부가 이 긴축 재정이고 어, 굉장히 뭐 빚을 많이 지고 있기 때문에 그 빚을 갚으려고 모든 부처의 예산이 다 깎여 있습니다, 지금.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우리 문화부 입장도 그렇고 특히 이런 예술교육에 관련된 부분도 그렇고 상당 부분 지금 예산이 삭감이 돼 있을 겁니다.
어, 그렇지만, 어, 뭐 우리가 보완할 부분은 보완하고 또, 어, 돈으로 해결 안 되는 부분은 몸으로라도 때워서 어떻게 하든지 이 위기를 좀 극복해야 되겠다. 물론 최대한도로 저희들 입장을 다시 설명하고 이제, 어, 십일월이면 또 예산국회, 내년도 우리가 돈을 어떻게 쓸 건가를 갖고 국회에서 한 달 동안 이제 우리가 부처 설명하고, 어, 의원들이 질문을 하고 거기에 대해서 왜 이 예산이 더 필요한가, 아니면, 어, 왜 감액됐는가, 이런 거에 대한 끊임없는 질문과 대답을 통해서 이제 하나의 또 그 답을 끌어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어, 아까 예술꽃 씨앗학교, 사실 이천십 년도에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거든요. 너무 성공적이라고 하-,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오기 전에 예산이 영 원 됐어요. 이미 내년 예산이. 그래서 아까 그, 그 교장 선생님 와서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어, 근데 하여간 지금 이렇게 부문 부문 모자라고 또는 어떤 부분은 좀 증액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지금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선생님들 또 관계자 여러분들, 어, 이런 분들이 걱정하지 않도록 최대한도로 여러 가지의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학생들하고 서로, 어, 잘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저희가 이천팔, 구 년도인가 십 년도인가 세계대회를 한번 한 적이 있죠. 그때 이어령 돌아가신 전 장관님께서 그 세계 교육예술, 예술교육 그 전체 대회를 우리나라에 열면서, 어, 그거 본인이 그 위원장을 하신 거에 대해서 가장 보람 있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예, 그래서, 어, 오늘 이 축제도 우리 박은실 원장님이, 어, 굉장히 의욕적인 분이에요. 그래서 뭐 아무리 문화부가 조금 뭐 잘라내고 못하게 하려고 해도 저분이 어디 가서 쌈짓돈이라도 풀어낼 겁니다. 아, 그러니까 <laughs> 하여간 뭐 그런 여러 가지의 의미로 여러분들이 활동을 잘 하실 수 있도록 하여간 뒷바라지를 잘 해보겠다. 어, 물론 제가 금방 없어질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오늘 처음 만나는 거거든요. 어, 이제 여러분들을, 어, 지금은 아직까지는 제가 정리할 시간이 필요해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들을 지속적으로 만날 겁니다. 왜냐하면 이건 제가 이미 십, 십, 한 이십 년 전부터 관심을 가지고 이 예술교육 분야를 지속적으로 관찰하고 추적해왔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이게 꽃을 피울 수 있도록 저도 끝까지 관심을 갖고 여러분에게 힘을 싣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 송길영 선생님, 조벽 선생님, 우리 이배용 위원장님, 김유열 사장님, 조현성 선생님, 김석호 선생님, 김영숙 교수님 감사드리고요. 오늘 정말 이 예술교육이 잘 되실 수 있도록 좋은 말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만나서 반갑고요. 저한테 하실 얘기 있으면 언제든지 문화부로 오세요.
어, 거기는 문 잠근 게 없어요. 아무 때나 오셔도 됩니다. 거기 오셔서 항상 의견 나눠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국가교육위원회 위원장 이배용입니다. 유인촌 장관님 하고 내려가시니까 제가 꼭 이미자 씨 다음에 노래하는 것 <laughs> 같아가지고 부담이, 부담이 되는데요. 어, 옛날에 역사 스페셜을 저희 역사학자보다 저 더 잘해내신 분이고 아마 이번에 더 어, 문화체육관광부를 더 크게 예, 발전시키리라 기대하고 축원합니다. 어, 먼저 올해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에서 처음으로 주최하는 대한민국 문화예술교육축제와 어, 제일 회 미래문화예술교육 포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이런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인성교육이 강조되는 미래 사회에서 학생들의 인성교육을 지원할 수 있도록 문화예술교육 정책이 다시 한번 도약하기를 기대하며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유인촌 문화체육부 장관님, 어, 문화예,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 어, 박은실 원장님, 또 발제를 맡아주신 전문가들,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어, 김유열 이비에스 사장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더욱 복잡해져가는 다양한 문제들을 어, 직면하면서 삶의 많은 영역에서 예기치 않은 도전 과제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챗 지피티 등장과 같은 전 인공지능의 급속한 변화 등 첨단 기술의 발전은 우리의 일상과 생활 방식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미래 사회의 주역이 될 인재를 길러내기 위한 우리 교육에 대한 근본적 성찰과 함께 새로운 교육의 모습을 그려내야 하는 과제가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다. 저는 평생을 교육자이자 역사학자로 일해왔습니다. 어, 우리의 자랑스러운 어, 전통문화유산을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등재하는 데도 앞장서 왔습니다.
한국의 역사와 문화 그리고 교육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고 가르치면서 교육은 토양이고 물이라는 소신을 가지고 우리 사회가 좋은 모양을 토양을 만들고 골고루 물을 주면 모든 꿈나무들이 희망을 찾고 올바르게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중심에 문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유네스코 헌장에 전쟁이 인간의 마음에서 일으킨 거라면 평화의 방벽도 인간의 마음에서 쌓을 수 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바로 그 중심이 문화로 우리가 모든 마음을 따뜻하게 녹여낼 수 있고 또 희망과 행복을 갖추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디지털 시대의 창의성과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교육이 강조되는 상황에서 우리는 서로를 존중하고 역지사지 배려하는 바른 인성과 창의성을 가진 미래 인재를 키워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어린 시절부터 가정과 사회, 학교에서의 인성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국가교육위원회로서는 전인교육, 인성교육 특별위원회를 구성해서 학생들의 조화로운 발달과 전인적 성장을 이룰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논의해 오고 있습니다. 문화예술은 인간의 창의성과 상상력 속에서 따뜻한 감성을 증진시키고 사회적 화합에 큰 역할을 합니다. 또한 문화예술 교육은 미래 세대들이 자신의 꿈을 키우고 즐거움을 찾아가면서 이를 바탕으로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어, 저는 문화예술 교육이 전 생애에 걸쳐 다가가면서 우리 교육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포럼이 미래의 문화예술 교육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고 이를 위한 정책과 제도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행사가 더 나은 교육을 위한 소중한 지혜의 장이 되기를 바라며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서 문화예술 교육의 발전과 확산을 위해서 아낌없는 조언을 부탁드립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건승하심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비에스 사장 김유열입니다.
그 문화예술교육 그 축제가 처음 열린다 해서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알고 봤더니 올해 그 첫 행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의미 있는, 그 다음에 앞으로 정말 그 상당한 역할을 할 이런 축제를 열어주신 박은실 원장님, 그 다음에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축하하면서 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진흥원의 도움을 받아서 그 얼마 전에 이비에스가 예술의 쓸모라는 다큐프라임 다큐멘터리를 만든 바 있습니다. 보통 저도 마찬가지고 저희들이 자라면서 예술이 무슨 쓸모가 있느냐, 예술은 특정한 창작자들만이 그 누리고 창작자들만의 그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자랐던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저희들이 보기에는 예술만큼 지금 이십일 세기에 필요한 것이 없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사실 학교 현장은 요새 입시지옥이나 다름없이 굉장히 항상 경쟁이 격화되고 있고 세대 간의 갈등도 점점점 갈수록 심해집니다. 이 사회가 통합이 돼야 되고 이 사회가 서로를 이해하고 배려하는 문화가 확산돼야 되는데 우리 현실은 그렇지 못한 것 같습니다. 이런 시대에 문화예술 교육이야말로 국영수나 기타 교과목 교육보다도 더 중요한 시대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비에스는 초중고, 최근엔 대학생들까지 국영수 중심의 교육 프로그램을 주로 방송을 해오고 온라인으로도 서비스를 해왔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십칠 년도에 그 진흥원과 협력을 해서 지금 벌써 칠 년째 그 문화예술 교육을 이비에스가 협력해서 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일 층 전시장에도 이비에스 팀들과 진흥원이 협력해서 나온 전시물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앞서 장관님도 말씀하셨고 이배용 위원장님도 말씀하셨지만 지금이야말로 인성교육, 감성교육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대고 문화예술교육은 거기에서 가장 중추가 되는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비에스도 그 진흥원과 협력을 해서 특히 최근에 문제가 되고 있는 돌봄학교의 온라인 콘텐츠도 공동 지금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비에스가 앞으로 해야 될 일이 정말 많구나 이런 책임감, 사명감 같은 것들을 그 느끼게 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어떻게 보면은 문화예술을 향유할 수 있는 능력이 그 선진국의 인지 아닌지를 가늠하는 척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마 여기 있는 분들 모두 그 그러하시겠지만 십 년 전만 해도 외국에, 특히 유럽이나 미국에 나가보면은 항상 우리가 뭔가 좀 부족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많이 가졌던 적이 있습니다. 아마 그 분야가 경제는 아니고 오히려 문화예술 쪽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갖는데, 최근에 대한민국도 이런 문화예술 쪽에서 굉장히 탁월한 발전을 하고 있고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수동에 와서도 제가 저도 그 좀 일찍 와서 주변을 좀 돌아봤습니다. 그 이 성수동의 어떤 건물의 디자인, 또 그 안에 들어가는 분위기, 옛날하고는 도저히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그 정말 그 세계적인 패션을 그대로 그 이상으로 담아내고 있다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이비에스는 국영수 방송이 아니고 문화예술교육 티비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해야겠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그런 약속을 드리면서 앞으로 그 같이 진흥원뿐만이 아니고 관계 당국하고도 협력을 해서 정말 문화예술이 일상화되고 삶 속에서 그 누구나 향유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하여튼 다시 한번 그 관계자 여러분들께 이런 뜻깊은 행사를 마련해 주셔서 축하드리고 감사드리고, 또 한편으로 이비에스가 제 역할을 하겠다는 점을 말씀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 박은실입니다. 이천이십삼 대한민국 문화예술교육축제 개막 포럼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올해 처음으로 선보인 대한민국 문화예술교육축제는 정부와 십칠 개 광역시도 지역문화예술교육지원센터에서 올 한 해 시행한 전국 곳곳에 뜻깊은 행사를 하나로 묶어 성과를 공유하고 함께 의미를 나누고자 마련됐습니다. 또한 어제부터 오늘까지 양일간 개막 행사로 진행되는 제삼 회 미래문화예술교육 포럼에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주신 KAIST 김재철 AI대학원의 정송 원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포럼의 기조발제를 맡아주신 김영숙 교수님, 노소영 관장님, 주제발제를 진행해 주실 김보름 교수님, 심상용 관장님, 토론에 참여해 주시는 라도삼 위원님, 장혜성 차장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현재 우리 사회는 생성형 AI, 디지털 기술 발전과 더불어 기술, 어, 인구 변화, 지역 문화, 사회적 고립감 심화 등 사회적 현안에 발맞춰 문화예술 교육의 역할과 정책을 새롭게 고민해야 할 중요한 시점입니다. 이번 포럼은 문화예술 교육 향유 확대와 전환을 모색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어제는 문화예술 향유자 관점의 문화예술 교육 전환에 대해서 방향성을 중심으로 논의가 되었다면, 오늘은 문화예술 교육 생태계 활성화를 위한 정책에 대한 논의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 모이신 분들의 귀한 의견을 모아서 실질적인 정책 전환의 토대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자리를 빛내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뜻을 전하며, 이번 포럼 이외에도 전국 방방곡곡에서 다양한 문화예술교육 프로그램이 가득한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문화예술교육축제를 함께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KAIST 김재철 AI대학원 원장 정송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 문화예술교육축제의 개막과 더불어 제삼 회 미래문화예술교육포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문화예술 향유 확대와 문화예술교육 전환을 주제로 한 오늘 포럼 자리를 마련해 주신 박원실, 어, 박은실 원장님과 한국문화예술교육진흥원에 감사드립니다. 또한 오늘 포럼의 발제와 토론을 맡아주실 각계 전문가분들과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전국의 문화예술교육 관계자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오늘날 챗지피티 등 생성형 인공지능은 사 차 산업혁명과 디지털 전환, 전 산업 분야의 기술혁신 중심에 있으며 이러한 첨단 기술의 급격한 발전은 우리의 일상과 생활 방식도 빠른 속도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제는 텍스트나 자연어 이해 수준의 생성형 AI를 넘어 이미지와 텍스트, 음성, 영상이 결합 가능한 multimodal AI로 발전하고 있죠. 제가 책임을 맡고 있는 KAIST 김재철 AI대학원에서는 그동안 세계 최고 수준의 교수들을 영입하면서 AI를 중심으로 창작, 의료, 기후 문제 대응 등 세상에 기여할 플래그십 프로젝트를 기업과 연구원 등 산학협 협력 프로젝트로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AI는 이제 국가 경쟁력을 가늠하는 척도로서 문화예술계와 교육계 패러다임의 전반적인 전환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 중심에 있는 문화예술 교육도 AI를 중심으로 정책의 패러다임을 전환해야 하는 중요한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미래사회 창, 창의 융합형 인재는 바른 인성과 인문학적 상상력, 과학기술 창조력을 바탕으로 다양한 지식을 융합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러한 미래 인재는 창의적 사고, 심미적 감성, 공동체 역량, 소통 역량을 증진하는 데 효과가 입증된 문화예술 교육을 통해 길러질 수 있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사람이 사람답게 살 수 있게 하는 사회의 토대를 만들어주는 문화적 활동과 표현의 자유를 누리며 문화적 다양성, 소통과 공감을 이끌어내는데 기초가 되는 예술을 모든 국민이 향유할 수 있는 기회는 앞으로 더욱 많아져야 합니다. 올해 오월 출범한 AI 문화예술교육정책자문단의 단장으로서 멀티모달 에이아이로 발전하고 있는 기술 변화의 흐름을 고려하여 문화예술교육의 변화상을 다각적으로 살펴보고 각계 전문가로 구성된 자문위원들과 함께 지속적으로 논의하면서 미래 세대 창의적 인재 양성을 위한 문화예술교육 정책 패러다임의 전환에 마중물이 될 수 있도록 어, 자문단을 이끌어 가겠습니다. 오늘 열리는 이 포럼의 자리가 에이아이와 공존하는 디지털 시대에 전 세계가 직면한 사회 문화적 도전 과제를 해결해 나가는데 필요한 문화예술 교육의 미래 가치를 발굴하여 실질적인 정책과 제도를 전환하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